오늘은 동역학 이 장 질점의 운동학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여기 있는 바와 같이 동역학 원리의 응-, 원리와 응용 제사 판에 해당됩니다. 자, 교과목은 동역학 교과목은 다음과 같이 일 장부터 구 장까지 구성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 배우는 내용은 이 장 질점의 운동학이 되겠습니다. 질점의 운동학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점 이 절에 위치, 속도, 가속도에 대한 개념을 배우고요. 이 점 삼 절에 각도, 각속도, 각가속도에 대한 개념을 배우고 이 점 사 절에 직선운동에 대해서 배웁니다. 직선운동이라면 I, 예를 들어서 I 방향으로 된 직선이라 하면 굳이 I 방향밖에 없기 때문에 벡터로 그 환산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스칼라로 계산하는 게 바로 직선운동이 되겠습니다. 반면에 곡선운동은 아이제이케이 또는 뭐 다른 단위 벡터를 이용한 곡선운동으로 나타내는데 여러 가지 단위 벡터를 이용해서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다음과 같이 세 가지 좌표계로 구조 나누어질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직각좌표계, 직각좌표계, 두 번째는 접선 및 접선 및 법선좌표계, 세 번째는 극좌표계 세 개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래서 곡선 평면 또는 공간 운동을 단위 벡터를 사용해서 나눠주게 되죠. I 직격, 직각좌표계에서는 아이제이케이로 K의 단위 벡터를 이용하고요. 접선 및 법선 좌표는 탄젠트 방향의 접선, 노멀 방향의 법선 단위 벡터 이티와 이엔을 구성해서 이것을 이용해서 나타내는 방법이고요. 극좌표계는 R 방향의 단위 벡터와 시타 방향의 단위 벡터로 나타내, 나타내는 방법을 이 곡선 운동이라 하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대 운동은 두 점에 대한 서로 상대적인 운동 위치와 상대 속도와 상대 가속도를 검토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종속 운동은 예를 들어서 도르래 운동과 같이 한 줄에 연결되어 있는 늘어나지 않는 줄에 대해서 서로 상대적인, 어, 운동을 되는 종속적인, 종속적이면서 상대적인 운동을 검토하는 것이 바로 종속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이 점 일 절에 개요는 질점 운동의 운동학이라 하면 회전을 고려하지 않는 것을 얘기합니다. 질량 중심에서의 운동을 한 점으로 보고 그 판단하는 것을 질점의 운동학이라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러한 그 자동차가 있었다. 이 자동차도 mass center의 하나의 점으로 보고 회전을 고려하지 않는 삼자유도계 시스템, 엑스 와이 제이 방향, 엑스 와이 케이 방향, 다시 말해서 아이 제이 케이 방향으로만 나타내는 그런 운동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 tangential 방향이라 normal 방향, 접선 및 복선 좌표를 쓸 수도 있고요. 그 극좌표를 쓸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 점 이 절에 위치라는 것은 어떤 위치 벡터는 원점에서, 원점에서 X방향으로 떨어진 만큼, Y방향으로 떨어진 만큼, Z방향으로 떨어진 방향의 위치를 단위 벡터를 써갖고 엑스아이 벡터 플러스 와이제이 벡터 플러스 제트케이 벡터로서 나타내서 이 각각의 X방향은 X방향끼리, Y방향은 Y방향끼리, Z방향은 Z방향끼리의 스칼라로, 스칼라의 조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변위란 말은 위치란 개념하고 변위란 개념이 거의 비슷하지만 변위는, displacement는 위치의 변화입니다. 변화, 델타 R이란 개념으로 나타내게 되죠. 다시 말해서 어떤 그, 그 원점에서 R이 있고 R 플러스 델타 R이란 그 위치가 있을 때 그거의 변위량은 T에서 델, T 플러스 델타 T까지 갔을 변위량은 델타 R로서 나타내게 됩니다. 자, 델타 R을 단위 시간당, 단위 시간당 델타 T분의 델타 R로 한다면 그건 평균 속도가 되겠죠. 그거를 델타 T, 델타 대신에 델타 T를 그 미소량으로, 미소 시간으로 보낸다면 디티분의 디알, 그 D, 디알 over 디티, 그래서 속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건 순간 속도의 개념이죠. 그래서 그 변위를 dot로 시간에 대한 미분한 거를 속도로 하고, 그거를 다시 한번 시간에 대한 미분하면 가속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시간에 대한 속도를 다시 한번 미분하면 가속도, 순간 가속도 되고요. 그거를 R에, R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한 거를 가속도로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위치 벡터를, 위치 벡터를 시간에 대한 미분하면 속도가 되고, 속도 벡터가 되고, 속도를 또 시간에 대한 미분하면 가속도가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위치 방향, 그 미분하는 방향을 하면 위치가 속도되고 속도가 가속도 되는, 되고 또 적분하는 방향으로 하면 가속도를 적분하면 속도가 되고 속도가 적분, 속도를 적분하면 변위가 된다는 위치의 벡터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각도에 대한 개념입니다. 각도는 우선적으로 도를 라디안으로 나타내는 연습을 해줘야 되겠죠. 우리가 백팔십 도를 백팔십 도를 파이 라디안으로 합니다. 라디안은 무, 차원이 없는 무차원입니다. 편의상 라디안으로 쓰기도 하, 이렇게 라디안을 표현합니다. 표현하지 않아도 이런 라디안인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구십 도를 보통 이분의 파이 라디안으로 쓰고요. 육십 도를 삼분의 파이 라디안, 사십오 도를 사분의 파이 라디안, 삼십 도를 육분의 파이 라디안으로 쓰죠. 그래서 이 도, 이 파이, 삼백육십 도는 삼백육십 도는 이 파이 라디안으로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걸 아이제이케이 방향, 회전의 방향이지만 아이제이케이의 단위 벡터를 쓰면 그거를 각도로 하고 그거를 미분하면 각속도가 되고 또 각속도를 시간에 대한 미분하면 각가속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 개념에서 각도를 시간에 대한 미분하면 각속도가 되고 각속도, 각속도가 되고 각속도를 시간에 대한 미분하면 각가속도가 된다. 적분하면 마찬가지로 각가속도를 적분하면 각속도, 각속도가 되고 각속도를 적분하면 각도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직선운동 이 점 사 절의 직선운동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